안녕하세요 여러분, 띠부씰 컬렉터 레고입니다. 자, 오늘 가져온 1판 실
TMI지만 제가 11월 중순에 받고 이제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해서 이번 주중에 올리려고 했습니다. 근데 영상 찍으려고 마음 먹은 날 동생이 갑자기 누나 맥주 한 캔 하자. 그래서 이제 마시고 뭐 한 캔 정도야 하고 마시고 찍었어요. 근데 제가 동생이랑 한 얘기가 너무 기분이 좋았나 봐요. 다음날 영상 찍은 거 보니까 도저히 편집을 못 하겠더라고요. 현타가 와서 이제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.
좀 긴 TMI였죠. 오늘 보여드릴 거는 총 3가지고 최근에 나온 이제 파운드 실하고 199탄, 200탄, 1판이 또 200탄까지 나왔어요. 그래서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했는데 이렇게 나오다니 하게 했던 실입니다. 먼저 이제 파운드 실 25종 요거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게 제가 생각보다 조금 일찍 구했던 실들인데 지금 이제 풀 세트으로 나왔는지 모르겠어요. 저는 풀 세트으로는 못 구했고 좀 낱개로 구한 면이 있습니다. 그래서 당연히 피카츄가 제일 먼저 나왔고 이 탄수에는 어떤 특징을 가진 포켓몬들이 한 번에 나온지 모르겠어요. 이 메타몽과 잠만보는 한국 실에서도 봤던 거죠. 이 친구는 제가 포켓몬을 잘 모르지만 생긴 거나 이름을 봐서는 키링키 진화 형태 같습니다. 얘 5세대가 갑자기 나왔고 고스트랑 무마, 얘가 깜깜이 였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1판실에서 얘가 좀 자주 보이는데 지우 포켓몬인가요? 그렇지 않고서 이렇게 자주 보일 리가 없는 것 같은데. 그리고 이 친구는 살짝 모기 같은 눈을 가지고 있어갖고 저한테 좀 굉장히 낙인이 되어 있는 친구입니다. 이렇게 해드렸네요. 그래서 안농이랑 가라르 포니타 맞아요. 얘도 미브림? 미브림? 솜사탕 같은 친구. 이렇게 해서 25종입니다. 자, 두 번째로 199탄. 또 할로윈이 다가왔었어서 할로윈으로 나왔는데 이번에 한국에서 할로윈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더라고요. 조금 질렸나. 아, <laughs> 호빵실이 그렇게 재탕이 될 줄 몰랐지. 예전에 좀 비싸게 구매했었는데. 아무튼 얘도 포켓몬인가? 포켓몬이군요. 제가 요거 보면서 뭔가 좀 한국 실이랑 좀 비슷하지 않나 라고 싶었는데 아니더라고요. 제가 <laughs> 한국 실 꺼내갖고 봤습니다. 근데 아니었어요.
얘는 뭔가 꼬마 마법사 레미에 나왔던 그 친구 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얘가 또 나왔어요. 얘도 이제 나왔고, 이렇게 할로윈 실. 아, 맞다. 할로윈 실은 짜잔, 이렇게 야광 있습니다. 아시죠? 짠. 그리고 대망의 200탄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짠! 자, 이게 신기하죠? 200탄이 일단 200탄 이렇게 포켓몬실 200탄이라고 써있고 종이 자체가 좀 다르죠? 금색이에요, 요거. 그리고 이거 뒤에는 똑같은데 얘네가 이번에 처음으로 이렇게 금 종이로 나온 게 아니거든요. 옛날에도 한번 나왔는데 또 이렇게 나올 줄은 정말 상상을 못해서 신기합니다. 그래서 여기에 넣어둔 순서는 공식 사이트에 있는 그 순서대로 넣어놨어요. 그래서 일단 스타팅들 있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얘네 피카츄는 빼놓지 않아요. 얘네가 그리고 왜 첫 번째로 들어갔는지 저는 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제가 포켓몬을 안 보지만 요 친구가 지우가 지금 갖고 다니는 애가 아닐까 감히 예상을 해봅니다. 그리고 좀 뜬금없는 조합도 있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닮은 애들끼리 있어갖고 진화 형태구나라고 추측을 할 수도 있어요, 저는. 아니, 추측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, 저는. 그래서 조로아가 여기 꼈네. 그리고 고스로라랑 메타그로스. 무마도 좀 자주 나오는 것 같고. 자, 여기 뮤까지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옛날에 나왔던 이 금 종이와 이게 200탄 기념이니까 100탄 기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먼저 이 66.5탄인데 66탄 다음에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일부러 임의로 66.5탄이라고 써놨고, 종이 자체가 얘는 금색, 현재랑 이번에 나온 거랑 똑같고 요거는 은색이에요. 그 뒤에는 조금 다릅니다. 빨간색 글씨로 써있어요. 그래서 세월의 흔적이죠. 옛날에 구할 때는 막 한 차수씩 구했던 게 아니라서 대량으로 사면서 거기에 있던 거 조합해갖고 모아둔 거라서 상태가 안 좋은 것도 좀 있습니다. 요건 너무 귀엽게 나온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요거 이렇게 딱 좋아요.
요 당시에도 뮤밖에 없고 뮤츠가 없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11종이고요. 자, 이렇게 100탄 20종인데 이 당시에는 좀 어떻게 되게 화려하게 나왔죠. 배경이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 해서 좀 귀엽게 나왔었어요. 그래서 이때는 뮤츠가 나왔고 보면은 그 당시까지 나왔던 뭐 환상 전설의 포켓몬인 것 같습니다. 짠, 요렇게 피카츄까지. 그래서 제가 이렇게 100종까지 가져오면서 실을 넘기다 보니까 아, 이거도 좀 더 보여드리고 싶은 실이 있어가지고 가져와 봤습니다. 100탄 전까지 있던 것 중에 그룹실이라고 하죠. 이제 91탄입니다. 한국에도 그룹실 신샤니, 아니, 샤니 포켓몬 때 이렇게 나왔었죠. 그 당시에 있었던 실들과 제가 봤을 때는 같은 것 같아요. 모션들이. 이 당시에 왜 피카츄가 여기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그 두 번째는 아까 96탄에 있었던, 아까 없던 친구들. 입니다. 그리고 아까랑 조금 다른 차이점 보이시죠? 얘네는 그냥 이름만 있었다면, 아까 얘네는 요런 10주년 기념 뭐가 있어요? 아, 요 한자는 잘 모르겠는데? 발매? 포켓몬빵 발매 10주년 기념인가 보다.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찾다 보니까 이거 귀여운데 하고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 세 가지. 먼저 89탄 20종. 얘네도 포켓몬빵 발매 10주년 기념 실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메달 안에 있으면서 이름 부분은 빨간색으로 있고 이렇게 된 거. <laughs> 너무 귀엽죠? 이렇게 하나. 얘네도 이게 포켓몬빵에서 이렇게 실이 나오니까 이거 무조건 기념해야지. 10주년인데. 딴 것도 아니고 10주년인데. 그래도 100탄처럼 네모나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 발매를 몇 주년, 아까 몇 번이나 기념하는지 모르겠어요. 이랬는데 발매가 아니면 어떡하지? 짜잔.
자, 요렇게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좀 많은 거를 보여드렸습니다. 오늘 하다 보니까 저도 재밌어가지고 이것도 보여드리면 재밌겠다, 이것도 보여드리면 재밌겠다 이래가지고 많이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